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3월 15일 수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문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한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과 함께 앞부분을 참조하면 구주 예수님께서는 본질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임을 알 수 있고, 특히 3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에서와 같이 무에서 유로의 천지 만물의 창조에 있어서도 구주 예수님께서 절대적인 역할을 하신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인데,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러한 천지창조를 위시해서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모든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시고 실제이신 것이며, 사실상 그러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존재와 개념부터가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들, 게다가 오늘 본문에서처럼 천지창조에 있어서도 세상 그 이전에 창세전에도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단 한시라도 분리별개 변개일 수 없는 분일 뿐 아니라 언제나 함께 계시고 역할도 완벽하게 조화되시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자체가 말씀이신 것이며 오직 말씀 하나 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들을 모든 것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무에서 유로의 천지 만물의 창조에 있어서 그 위치 역할상 모든 주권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으로 당연히 말씀으로 온 세상 천지 만물이 창조되게 하셨는데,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 면에 있어서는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 곧 그 위치의 역할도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정말 하나하나 나타나고 누리며 성취되어질 수 있게 하신 것이며, 특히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과 은혜와 긍휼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평화 질서 하나님도 아니실 수 없는 분으로 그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천지창조를 위시한 모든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 그리고 그에 있어서의 성령님이란 직접적 경험적인 실제와 역사들에 있어서 진짜 모든 인생들이 누리게 되는 일반적인 은총들에 있어서도 무엇보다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와 같은 선물인 역사들이 있어서야말로 단 하나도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그에 합당한 값이 필요한 것이기에 반드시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 공부받을 것이고 오늘보다 더 크시며 영혼보다 더 작을 수 없는 성자 하나님이시자 구원자시고 중보자시며 세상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촉점 등과 같은 위치와 역할이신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영생에 이르기까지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나라들 넘어 모두 다 이루신 구원과 결코 별개일 수 없는 것이고 세상 우리들이 생각하고 상상하는 이상으로 완전히 직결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 오늘날의 우리들이 대략 2000년 전에 이 세상에 오신 구주 예수님을 수많은 시대와 나라들을 뛰어넘어 오직 믿음으로 인해 추상적 관념적이 아닌 실제적 현실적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며 정말 마치 목욕하다 통째로 하나님의 것이자 총괄으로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뀔 수 있게 됨도, 게다가 삶의 자와 사역의 현장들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말씀의 신앙으로 인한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생생히 누림에 있어서도, 세상 기도 응답 한번 제대로 받게 되는 일에 있어서도, 더 나아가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으로의 실제적인 부활에 있어서도 모두 같은 이치와 원리로 하나님 아버지만으로 또는 구주 예수님만으로 또는 성령님만으로 완료, 완성, 성취될 수 없는 것으로 모두 근원적으로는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완벽한 조화와 완전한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와 경험과 실제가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바로 그러한 일들의 복음의 능력, 구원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사건, 하나님의 세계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오늘 페북두란 66운동은 마가복음 파트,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수준 정도가 아니시고 나와 동급인 분이 아니시기에 오늘 내가 못하는 것을 바로 오늘 이 시간도 그 뜻과 시간과 통치와 섭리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능히 순식간에 필요해 보이시면 기적을 베푸시라도 하실 수 있고 응답하시며 예비하실 수 있음을 말씀대로 정말 믿는 것이 믿음이요 능력이며 행복이고 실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이름에 약속되신 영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이란 권능과 경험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특히 모든 주권과 통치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과 은혜와 긍휼 하나님이시면서 공평과 질서 하나님 또한 아니실 수 없는 분이기에 모든 종류 하나님과 역사들에서 특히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들, 공짜와 같은 선물인 하나님과 구원일들마다 단 하나도 예외 없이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을 것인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을 필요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와 평등을 위해 곧 모든 죄와 문제들, 사단군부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 그리고 그에 있어서의 모든 상황과 나음들, 승리와 역전들, 생명과 복들에 있어서의 모든 값과 대가들 대신 다 지불하시고 모두 다 이루신 구원일들에 포함되고 시대와 나라를 넘어 하나하나 집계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그렇게 한편으로는 우리 하나님 백성들의 믿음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허락하여 약속하시며 준비하신 하나님과 역사들은 원론적으로 온 우주보다도 더 크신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의 대속과 대신들, 나은 과평들만큼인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름에 약속되신 성령이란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의 실제들만큼인 것이며, 더 나아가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부터 상상도 못한 사랑 은혜와 능력과 함께하는 뜻과 계획과 약속들만큼인 것이고, 근원적으로 그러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심으로 인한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한 모든 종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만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상 그 속에는 다른 그 누구보다 구주 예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 대략 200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인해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된 오늘 나의 억만제약에서의 마치 목욕과 같은 거듭남뿐 아니라 험한 세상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면서 종종 범하게 되는 죄악과 세속과 불신앙들에 있어서의 발을 씻는 듯한 회개와 삶들, 더 나아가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순간순간 맛보게 되는 온갖 하늘인과 은혜와 응답들, 더 나아가 세상 끝날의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과 영원한 나라와 생명까지 다 포함된 것이고, 심지어 구주의 십자가 옆에 사형수 같은 자까지도 짧은 순간에 부족한 믿음 속에서의 낙은 약속과 함께한 구원일들까지도 다 포함된 것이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아담과 하와 때부터 구주 예수님에 대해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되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심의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구약의 모든 믿음의 선배들 건속들도 다 포함된 것이고, 게다가 비록 한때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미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했을 뿐 아니라 가장 큰 은혜와 복과 역사들이 넘쳤을 때에 오히려 가장 큰 제약들, 진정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제약들 범한 다윗에 있어서 그 구원이 돌이키지 않게 된 일도, 더 나아가 회개와 사함도 회복과 나음들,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 일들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며, 심지어 옛 바울처럼 죄인에게 계셨던 자가 온전히 사함받게 되었을 뿐 아니라 말로 다 표현 못할 온갖 응답과 역사 이적들이 넘쳤던 실체들, 게다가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감동이 될 정도의 본이 되고 진정 복음을 위해 생명까지 아끼지 않는 가장 영향력 있는 종이 된 일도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구약과 신약 성경 속의 모든 역사들, 게다가 온 세상과 모든 인류에 있어서의 은혜와 권능들이 다 포함된 것이고, 특히 하나님의 뜻과 시간에 따라 그 계획과 섭리 안에서 오늘 이 시간 내가 볼 때 불가능해 보이는 영혼들과 상황들과 문제들에 있어서의 구원과 응답과 역전도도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며, 심지어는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의 신령 몸으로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만 본질적으로 그렇게 우리 인생들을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자 근본이며 실제이신 성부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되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걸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기에, 게다가 그 한가운데 있고 우리들이 그토록 사모하고 간구하는 하나님 나라는 것도 본질적으로 말씀인 하나님의 법이 통치하는 나라인 것이기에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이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실체와 경험들, 생생한 강렬함들, 특히 하나님 나라의 실질적인 모든 능력과 역사들, 경험과 누림들에 있어서 모든 전제이자 기준이며 생각 이상으로 밀접하고 실상 완전히 직결된 사안이 아닐 수 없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사실 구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세계, 복음의 역사들에 있어서 모든 중심이시자 기준이시고 모델이신데, 따지고 보면 바로 그 예수님과 함께 모든 류의 하늘의 힘과 응답들, 이적과 기적들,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가장 생각 강력하며 완전히 나타날 수밖에 없었던 것도 본질적인 측면에서는 진정 그 예수님께서야말로 말씀 육신의 이 세상에 오신 분으로 완전한 말씀 그 자체가 아니실 수 없는 분이기 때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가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마가복음 10장 27절 말씀. 아멘. 페북 6중에서 밀알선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점이 페이스 검색 양범주 또 다음 행복카페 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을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저와 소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이 날마다 넘치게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 세상에 가기 전에 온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복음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